자, 안녕하세요. 뽀빠이과수묘목입니다. 여기 경북 영양군 입암면의 권주영 회장님 이축묘목 가수원에 왔습니다. 여기 그러니까 국내에서 완성묘가 심겨져서 가수원이 됐는 거에서는 나이가 아마 최고 많을 거예요.
처음.
2019년도 봄에 식재했습니다. 건주영 회장님 한 말씀 좀 설명 좀 해주시죠. <laughs>
네, 이거 묘목은 2017년도에 유럽에 갔다가 이 모양을 보고 그 해에 2018년도에 심으려니까 묘목이 없어가지고 우리가 주문을 해서 만든, 그러니까 묘목상으로서는 처음으로 만든 이축묘입니다, 이게. 그래가지고 식재된 가장 아마 묘목상에서 만드는 묘목상에서는 가장 오래되지 않았나 싶은 생각이고요. 지금은 이제 내년이 5년 차에 들어섰는데 나무가 상당히 안정돼 있고요. 이제는 뭐 우리가 원하는 키의 높이도 3.5m를 벗어나지 않고, 지금 높이가 파이프 높이가 3m니까 3m 50을 벗어나지 않을 겁니다. 이제 위쪽도 세력이 자람새가 크지를 않고 수확도 지금으로 봐서는 상당히 다른 나무에 비해 가지고는 괜찮지 않나 싶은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냉해를 받아가지고 중간중간 몇 주가 죽었습니다만은 이걸 감안해 가지고 흙을 가지고 이렇게 또 복토를 했어요. 복토를 했다가 5월달 돼가지고 다시 끌어내립니다. 이게 해보니까 우리가 가지고 부직포를 사용하거나 다른 어떤 페인트를 칠하는 것보다가 훨씬 더 동해에 강해가지고 나아가지고 나는 여기를 택하고 있고, 사람들이 피해를 많은 농가에서는 이렇게 하라고 권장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작업에 불편한 점은 없어요.
없어요.
되게
내 혼자서 이렇게 끌어 모으는데 한 600, 하루만이면 한 600평을 하겠더라고 보니까요.
600평이면은 나무 숫자로 해도 한 600주 정도는 되겠네요.
네. 그렇죠. 527주가 들어갔으니까 600평에.
근데 돌이 많거나 한 이런 땅 같은 경우에는 삽질하기가
여기 돌이 많아요. 자갈이에요, 다.
이거 아니 기계로 하시는 거예요? 아니면은 손, 삽으로요?
손으로 했죠. 예, 괭이로 그냥 살살살 끄면은 사실 쉬워요, 이게. 생각보다가.
그렇구나.
예.
이거 작업하시고 난 다음에는 동해 피해를 거의 안 받으셨어요?
거의 안 봤어요. 거의 안 본 게 아니라 한 주도 없었어요, 지금.
예.
결손이.
예.
근데 모든 사람들이 여기 와가 이거 보고 참 힘들어 뭐 한다고 막 얘기를 하대요. 못하면은 뭐 페인트를 칠하거나 다른 걸 해야 되는데, 이것만 해 올렸다고 해가지고 100% 되는 것은 아니고요. 겨울에 물을 줄 수 있는 시설을 갖춰줘야 돼요, 이게. 그리고 이거는 하도 또 여기 또 냉해를 받아가지고 미세 사수장치도 해 하니까 올려는 아마 냉이 저쪽에는 받았는데 원래 여기는 밭도 안 해가지고 수확이 상당히 좋았어요.
여기는 M9 대목이고 품종은 후브락스고 보식은 이제 K1이네요.
M9에 후브락스에.
K1도 <laughs> 좀 들어갔네요, 일부.
K1은 거기에 묘목이 없다 보니까 그래서 내가 이제 뭐 주는 대로 K1도 우리가 보니까 특성이 후브락스하고 거의 비슷하니까 그러니까 좀 뭐 했어요, 내가.
예, 예, 죽었는 거 들어가는 거. 예, 네, 맞습니다.
네.
원래 수확량은 어느 정도 됐었나요? 한 나무에 뭐 개수로 말씀을 해주시든지 아니면 면적에 대한 전체 수량을 말씀해.
대체적으로 보면은 이 한 나무에 한 컨테이너 짝으로 한 개 반에서 두 개 정도 나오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한 축에 거의 한 개씩 정도 나왔다고 보시면 되는데, 그보다 조금 못 미치는 나무도 있고, 그래요.
그러면 대략 한 50개 정도는 한 축에 50개 정도는 달렸다고 보면 되겠네요. 50개.
그렇다고 봐야지.
예, 50개 넘겠네.
50개가 넘는 것도 훨씬 많았고요.
한 박스면 60개.
예. 예.
지금 측지 숫자는 헤아릴 수 없을 정도로 엄청 많은 빈 공간이 하나도 없는 것 같습니다.
그렇죠. 없어요.
<laughs> 예.
맞아요.
세력 안정되고 지금부터는 훨씬 관리하기가 훨씬 더 쉬워질 것 같은데요.
그러니까 세력이 이렇게 사과가 그렇게 달려버리니까 안 크고 세력이 완전히 안정이 되고 이래가지고 뭐 겨울 전정도 없고
예. 전정할 게 그냥 그 복잡한 데 거 빼내는 거 말고는 거의 손볼 게 거의 없을 것 같은데요.
없어요. 맞아요. 예, 맞아요. 이런 거에서는 이렇게 이 굵은 가지 이런 것만 빼내고 그냥 이런 거는 그냥 또 달면 또 되죠. 그러니까 일이 별로 없는 게 참 좋아요. 그냥.
여기가 이제 해발이나 아니면은 해발 200이고 하천변 옆이고, 그러니까 이 가손하기에는 안 좋죠.
해발 200이, 예. 네. 악조건이.
<laughs> 예, 그리고 처음부터 또 이게 동해 피해를 입고 냉해 피해를 입고 해갖고 2년차나 3년차에 원하는 만큼 결실을 또 못 갖고 가는 부분도 있잖아요.
<laughs> 악조건이에요, 지금. 맞아요. 그래서 나무가 중간에 보면은 저렇게 크는 거예요, 이게. 결실이 안 되니까. 근데 이제 결실이 이제 4년 차죠. 4년 차에 결실이 안정이 되고 미세 살수를 하고 난 뒤에 안정이 되고 나니까 나무가 안 크더라고요, 이제.
처음에 아마 2년차, 3년차에는 걱정을 좀 하셨을 것 같습니다.
애 먹었어요. 고생 많이, 이 흙을 떠보는 거 보면 알잖아요.
예, 그리고 지주도 그 3m나 3m 50 정도까지만 달고 안 한다고, 예, 예, 지주를 그래 했었는데 한번 2년 차에 하면 가까이 가까이 갖는 것도 또 많았었잖아요.
안 키운다는 조건에서 지금 해요. 맞아요.
예, 나이가 들고 일단 관리를 잘 하시고 하면서 세력이 이제 안정돼 갖고,
네. 이제는 위에 거 잘라도 이제는 뭐 괜찮을 것 같아요, 이제.
예, 저기 마지막 선줄 들어갔는 데서 조금 위에까지 겨울실 시켜도 상관이 없잖아요. 저 위로는 그냥 빼놔야 될 거고.
그러니까 한 50cm 이상은 안 올릴 거예요, 네, 지금.
예, 네.
나는 이렇게 높이 올라가는 게 너무 힘들어가지고 다른 사람들이 그 고밀시키는 거 보면은 너무 힘든 것 같아가지고 나는 이거를 안 하려고 지금 이렇게 하는 거예요.
3m 50도 사실 뭐 사다리 떼야 되고 좀 높아 보이기는 한데, 우리 또 후지에서는 그 정도면은 뭐 아주 낮은 편에 들어가죠.
네. 네.
처음에는 이 고랑이 윤 교수님이 처음에는 이게 지침이 안 돼가지고 이게 3m 50으로 하라 해가지고 이 3m 50이 1m 20이에요, 이게. 그러다가 이제 3m로 하라 그러다가 요즘 이제 뭐 2.7, 2.5까지 이제 내려왔는데, 처음에 그 변형이 우리 밭에 오면은 잘 알아요. 3.5로 했는 게 있고 3m로 했는 게 있고 2.7을 했는 게 마지막 단계 2.7을 했어요, 이제. 예, 그러니까 그 지침이 이제 윤 교수가 이렇게 이제 지침을 했던 방향이 이제 드러나는 거죠, 이제. 5년 사이에 그러니까 벌써 아마 3.5에서 2.7로 내려온 거죠.
3.5는 확실히 그냥 봐도 넓어 보입니다. 여기 그 나무가 원줄기에서 나왔는 게 50cm 넘어가는 것들이 전혀 없는데 양쪽에 이 공간이 많이 아깝네요.
맞아요.
여기는 전정은 이제 언제 하실 거예요? 예전은 전정 서둘러 갖고 하셨을 것 같은데 지금은 그렇게 서둘러가 안 하셔도 되겠네요. <laughs>
전정은 봄에 해요. 나는 전정을 겨울 전정 안 하려고.
전정에 뭐 시간이 그렇게 많이 이제 할애를 안 해도 되니까, 예, 훨씬 더 일하기가 쉬워졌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과거에 밀식 재배하고 하여튼 세장 방충으로 했을 때보다 수형을 바꾸니까 훨씬 더 편한 거는 같았어요.
아, 훨씬 편하죠. 노는 거죠, 뭐.
네.
<laughs>
이쪽 나무 특징이 보면은 이 나무에 이렇게 갈색 물들었는 것들이 대부분 다 많아요.
이게 영양에는 철분이 많아서 이래요. 이게 나무에 대가지고 이런 색깔이 나와요.
그러면은 요 미니 쿨러 물이 이쪽에 돼 있는 부분이 마르면서 이제 철분 남는 거네요.
그렇죠. 지금 미니쿨러가 처음에는 이렇게 지금은 났는데 가을에 이게 여기 있던 걸 이렇게 40cm 정도 내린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물이 여기에 찬 거예요. 이게 여기에 됐는데 지금은 이제 여기 오겠죠. 이제 이렇게 되겠죠. 이게 이제 과일이 밑에 게 색이 안 나니까 이게 그 석회가 끼니까 그래가지고 이게 다시 호스를 내린 거예요. 지금 작업을 원래 다 했어요. 이거 전체적으로 다 했어요.
철분도 나오고 석회수도 같이 나오고 그래요.
석회, 예. 맞아요.
그렇구나. 영양 석회수 같은 건 경우에는 보면 노즐이 좀 막히거나 그런 경우도 있지 않나요?
있죠. 있는데 여기는 또 지표수를 사용해요. 그래서 암반수를 사용해요.
영양에는 이렇게 이제 이축 재배 하시는 분들이나 아니면은 내년에 다축 구요로 하시는 분들이 우리 좀 늘어나는 것 같습니까? 어때요?
많아요.
아니면은
지금 이 축을 전문으로 하는 농가는 7농가, 그 다음에 구요를 하고 있는 농가는 8농가, 지금 원래 예정적으로 하는 농가를 포함하면은 한 25농가 정도가 지금 하고 있고, 묘목이 없어 가지고 상당히 고생을 하고 있는데, 묘목상에서 묘목을 만들어 가지고 줘야 되는데 그것도 한계가 있는 것 같아요. 내 보니까 어쩔 수 없이 가지고 그분들이 이제 일반 묘목을 가지고 구요를 가지고 해야 될 형편에 있는 농가들이 내가 봤을 때 한 8농가, 9농가 될 것 같아요. 지금 보면.
일반 묘로 손이 조금 더 가서 그렇지 그렇게 맞춰서 모양 갖추면 됩니다. 충분히.
맞아요. 그럴 것 같아요.
예.
내가 보니까.
내년에는 꼭 수확기 때 와갖고 결실되는 좋은 과수원의 모습을 영상으로 담도록 하겠습니다.
네.
회장님 오늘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